맛있어, 히든아? 내 풀 뜯어다 줄게. 히든아, 히든아. 오, 그니까. 응? 이거 알팔파래. 그치, 맛있지? 오빠 맛있다고 했잖아. 일로 와봐. 어? 히든아, 일로 와봐. 요거 봐, 이거 먹어. 어, 옳지. 옳지, 옳지. 음, 뺏어가. <laughs> 히든아, 네가 이걸 좋아하면 이걸 심어서 먹을 수도 있어. 어? 자. 맛있어? 씻어올게. 응. 아니, 나 손은 먹으면 안 되지. 기다려봐. 씻어올게. 맛있지? 거기서 먹으면 톱밥이 같이 딸려오잖아. 나머지는 나중에 주시라고 할게. 밥 잘 먹고 있어.